출제 랭킹 top 8위 만납니다. 자, 삼한이라는 나라에는 천군이라는 존재가 있었다. 시험에 28번 나왔어요. 삼한은 우리나라 경기도, 충청도, 경상북도, 경상남도 여기에 있었던 마한, 진한, 변한이라 불리는 거죠. 이 나라의 지도자는 신지와 업차였다도 시험에 매우 자주 나왔어요. 이 삼한이라는 나라에는 신지업차가 백성들을 통치하는데 왕 대신에 마을에 1000명, 500명 있는 지역에 요즘 말하면 시장 군수라는 뜻이야. 신지업차가 삼한에, 경상도에, 충청도에, 전라도에. 제 말 알겠어요? 그런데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게 중요했어, 옛날에는. 근데 제사를 지내는 사람이 위에 있는 부여나 고구려나 동해 같은 나라에는 제사를 지도자가 제사까지 겸해서 백성들을 모여라, 내 말 들어라 하기도 하고 하늘에 제사 지낸다 다 모여라 했는데 삼한은 제사는 천군이라는 사람이 따로 있었어. 따로. 시장이 저 동해나 고구려에는 시장 군수가 예배 드립시다, 일요일날 교회에 오세요 이렇게 하는데 삼한은 일요일날 교회 가더니까 천군이라는 다른 사람이 있더라. 이걸 재정 분리라고 해요. 제사와 정치를 분리 떼놨다. 이것은 오늘날 정치제도로 하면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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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권 분립 이런 것들이 선진국이거든. 그러니까 삼한이 부여나 고구려나 옥저나 동해보다도 선진국이었다, 정치적으로. 이래서 시험에 내는 거야. 제 말 알겠어요? 의도가 바로 그거였던 거야. 자, 중앙집권 국가로는 실패하고 일찍이 망했다. 삼한은 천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을 주관하는 천군, 하늘의 임금이라는 뜻을 가진 존재가 별도로 있었다. 지방직 7급, 지방직 9급, 소방공무원 등 해서 이것이 무려 28번이나 나왔다.